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도치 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까지 해서 도치를 다 아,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이번 시간에 가급적이면 제가 신속하게 수업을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까지 해서 도치를 한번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자, 시간 한번 확인해 보고요. 음, 좋았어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말이에요. 제가 아, 저번 시간에 광고를 드렸지만, 예고를 드렸지만, 전치사와 부정어의 결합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only가 아, 문, 문장이 앞으로 와서 도치되는 경우 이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볼 텐데, 마찬가지로 여러분 헷갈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굉장히 여러분 조금만 집중해 주시면 충분히 다 이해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 이 전치사와 부정어가 어떻게 결합이 되냐면, 자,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전치사 더하기 no 이렇게 결합이 되죠, 여러분. 그래서 이걸 우린 줄여서 앞단어만 따서 뭐라고 부르냐면 전노명이라고 불러요, 여러분. 전노명. <laughs> 그렇죠? 자, 길게 말하는 거 우리 다 싫어하잖아요. 전노명. 자, 이렇게 말합니다. 영어도 그렇고 한국어도 마찬가지고 전노명 이렇게 부르죠. 전치사, 그 다음에 no 더하기 명사. 자, 이거는 여러분 no가 형용사라는 것을 안다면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어, 전치사에서 제가 무료 강의에서 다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죠? 전치사가 나오는 뭐 관계사 부분에서 제가 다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원래는 여러분 전치사 다음에는 바로 뭐가 와야 돼요, 여러분? 명사가 와야 되는 거죠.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 이게 어, 기본적인 결합인데, 이 명사를 수식해주는 애가 또 누구예요, 여러분? 형용사란 말이죠. 그러면 이 전치사와 명사 사이에 누가 껴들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형용사가 껴들 수 있는 거죠. 이해되죠, 여러분? 이거 우리가 다 한 거니까. 자, 거기에 이렇게 본다면 여러분 이 no가 하는 역할이 뭡니까? 형용사란 말이에요, 형용사. 그러니까 전치사와 명사 사이에 끼어든 형용사가 바로 뭐다? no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저 결합이 이해가 되셨죠, 여러분? 좋았어요. 자, 만약에 이, 이 결합이 이해가 안 되신다고 하신다면 무료 강의도 보시지 않은 것이고, 이 앞부분에, 그죠? 관계사 부분이나 이 의문사 부분에 나오는 이 전치사 설명을 전혀 공부하지 않고 오신 분일 거예요, 아마. 어, 거기 가서 수업을 다시 한번 듣고 아시겠어요? 도치가 굉장히 궁금하시더라도 거기부터 듣고 다시 오시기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전노명의 형태로 온다. 아시겠습니까? 이 전노명 형태가 어, 몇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이 몇 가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아, in no way라는 녀석인데요. In no way. 자, in 전치사 no way. 자, 이렇게 되는데, 자, 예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예를 들어서 I can't agree with him in any way. 자, 이렇게요. 자, 여러분 여기에서도 보시면 말이에요. 아, in no way라고 했으니까 이 no는 not any를 여러분 붙여놓은 게 no라고 그랬죠. Not any, not any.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까지 한번 여러분 해석해 보세요. I can't agree with him. I can't agree with him. 나는 동의할 수 없어. I can't agree. 누구랑? With him. 그와. 나는 그와 동의할 수 없어. In any way. 어떤 방법으로든지, 어떤 방식으로든 나는 그와 동의할 수 없어. 이해되셨습니까, 여러분? 그래요. 그래서 여기 보면 not any 이렇게 있죠, 여러분. 그래서 in not과 any를 여러분 합치면 뭐가 되는 겁니까? no가 되는 거죠. 그래서 in no way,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셨죠? 자, 저번 강의에서 요 전 강의인가요? no는 not과 any를 합쳐놓은 게 바로 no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 잘 이해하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나는 그와 동의할 수 없어. 어떤 방식으로든 나는 걔하고는 어, 얘기가 안 돼 이 말이에요, 여러분. 동의할 수 없어 이 말이니까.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래서 이 문장을 합쳐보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자, 이 문장을 다시 한번 만들어 보면 I can I can agree with him in no way. 자, 이렇게. 자, 근데 이 문장은 틀렸죠, 여러분. 틀렸습니다. 왜냐하면, 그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앞부분은 긍정입니다. 나는 그와 동의할 수 있어. 이렇게 돼 있어요. 나는 그와 동의할 수 있지. 나는 그와 동의할 수 있어. 어떤 방법으로든 안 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죠? 나는 그와 동의할 수 있어 라고 분명히 긍정이라고 해놓고는 어떻게 뒤에서 어, 딴소리 하고 있어. 근데 어떤 방식으로든 안 돼. 자, 이게 뭔 헛소리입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in no way가 어떻게 해야 된다는 얘기, 문장에 앞으로 갈 수밖에 없다. 여러분. 왜? 부정이라는 걸 강조해줘야 되니까. 자, 그러면 이제 가보겠습니다. 이제 in no way가 in no way. 어떤 방법으로든지 안 돼. 여러분 이해되셨죠? 자, 부정의 의미 아닙니까? 어떤 방법으로는 안 돼. 그러니까 여기 이제 보세요. 여기. 여기 동사가 can도 있고 여러분 뭐도 있어요? Agree. 자, agree는 원래 본래 있던 본동사고 agree, can이 can이 도와주는 동사니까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In no way. 그 다음에 can I agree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With him. 아시겠습니까? 자, 보세요, 여러분. In no way. 어떤 방법으로든 할 수 없어. 바로 나오지 않습니까? 어떤 방법으로든 할 수 없지. 뭘 할 수 없어? 내가 동의하는 것, 그와. 어떤 방법으로든지 할 수 없어. 내가 동의하는 것을 그와. 이해되셨습니까, 여러분? 그래요. 그래서 in no way. 어떤 방법으로든 할 수 없어 라는 부정의 의미죠, 여러분. 이해되시죠? 그래서 in no way라는 것이 문장의 맨 앞에 가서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이 동사를 강조하는 거죠. 어떤 방법으로든 할 수 없어. 어떤 방법으로는 할 수 없어. 내가 동의하는 것을 그와. 이해됐습니까? 좋았어요. 그래서 첫 번째 in no way가 있었습니다. In no way. 자, 두 번째 아, 두 번째, under, under no circumstances. 자, under, 뭐뭐 아래에서 이 말이죠. 뭐뭐 아래에서. 그러니까 어떠한 상황 아래에서도 안 돼 이 말이죠, 여러분. no가 들어갔으니까 circumstances는 상황들이란 말이죠. 상황. 아시겠습니까? 어떤, not any, 어떤 상황 아래에서도, 그죠? 어떤 상황 하에서도 안 돼. 어떤 상황 하에서도 안 돼, 여러분. 이해되셨습니까? 자, 부정이죠, 부정. 자, 그래서 전치사 under, no, 그 다음에 circumstances 명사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마찬가지로 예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자, 그래서 어, people, people are not allowed to enter the room 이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 under any circumstances. 자, 해석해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People are not, 했죠, 여러분? Not allowed. 그죠? 사람들은 허락되지 않는다, 이 말이죠. 사람들은 허락되지 않, 않는다. 뭐 하는 것이? To enter the room. 그 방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허락되지 않아. Under, 어떤 아래에서, any, 어떤 상황 아래에서도, 아시겠습니까? 어떤 상황 하에서도, 그죠? 어떤 상황 하에서도, 여러분, 귀신이 나온다 하더라도, 적군이 쳐들어온다 하더라도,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어떠한 상황들 하에서도 그 방 안에 들어가는 것이 금지되어 있어, 사람들은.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여기 no도 not any의 줄임말이었죠? Not any. 그죠? 그래서 under not any circumstances니까 no. Under no circumstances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해되셨습니까, 여러분? 좋았어요. 자, 근데 여기서 어, 이 한 단어로 under no under no under no circumstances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여기가 이렇게 under no circumstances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그럼 마찬가지로 문장이 똑같아져요. 앞부분은 긍정이 되는데 뒤는 부정이 돼. 사람들은 그 방에 들어가는 게 허락돼. 사람들은 그 방에 들어가는 게 허락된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안 돼. 어떤 상황 하에서도 안 돼, 여러분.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 under no circumstances라는 이 전치사 구가, 그죠? 앞으로 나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생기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자, 좋았어요. 그러면 바꿔보면 under, 여기 u는 대문자로 써야 되죠, 여러분? 대문자입니다. 자, 이렇게 크게 쓰겠습니다. Under no circumstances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다음에 여러분 보세요. 여기 비동사가 왔죠? 그러면 어떻게 해? 비동사가 앞으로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됐습니까? 비동사는 비동사가 앞으로 나간다. 자, 그래서 아, 요, 요 부분을 잠깐 지우면 under no circumstances 그 다음에 are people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allowed 그 다음에 to enter the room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사람들은 허락되지 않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안 돼. 사람들이 허락받는 거. 이해되셨습니까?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되지 않는다. 사람들이 허락되는 것을. 이해되셨죠, 여러분? 좋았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전치사, no, 명사. 그래서 전노명, under no circumstances. 어떤 상황 하에서도 안 돼. 이해되셨습니까, 여러분? 자, 다 부정어가 오는 거죠, 여러분. 뭐? no가 옵니다. No, no. 자, under no circumstances. 그 다음에 in no way. 자, 그 다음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 있는 예문을 좀 지우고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부정어가 문장의 앞에 올 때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동사를 강조하게 되니까 당연히 do나 does나 또는 비동사나 이런 것들을 데리고 나갈 수밖에 없다, 여러분. 이해되셨습니까? 자, 다음 아, 이것도 전치사 구가 될 수 있겠는데 여러분 by no means가 있죠. By no, by no means. 자, 전치사 by, 그 다음에 부정어 no, 그 다음에 명사 means 이렇게 되죠. 자, 이것은 제가 아, 우리 이제 이일영 홈페이지에도 여러분 by no means 전치사에 대한 표현 또는 뭐 일상 회화에서도 많이 나오는 표현인데 전치사가 들어있는 표현에 여러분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다 해드렸어요, 여러분. 그래서 저 전치사를 좀 잘 살펴보시고요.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전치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영어를 배우는데 또는 영어 문법을 배우는데 또는 회화를 하는데 전치사의 역할은 대단히 중요하다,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대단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전치사를 반드시 잘 알아야 돼요, 여러분. 이해되셨죠? 영어를 공부하고 공부하고 공부하다 보면 맨 마지막에 남는 게 딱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가 전치사고 두 번째가 관사 부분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그만큼 공부하다 보면 이 전치사 부분이 굉장히 많이 걸림돌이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전치사를 여러분이 잘 이해하면 문법을, 그렇죠? 어떤 문법이든, 아시겠습니까? to부정사든 분사구문이든 아니면 지금처럼 도치가 됐든 수동태든 여러분 이해하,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수월해집니다. 이해되셨어요? 여기 또 나오잖아요. By no means. 이해되셨습니까?
자, 어떻게 해서든지 뭐 이런 의미예요, 여러분. 자, 여기는 이 by는 제가 설명할 때 기준이라 했죠. 기준, 기준. 그러니까 어떠한 기준에 의해서도 안 돼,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여기 means는 수단, 방법, 그러니까 모든 수단을 동원, 어, 어떤 수단을 기준으로 해도, 아시겠습니까? 어떤 방법을 기준으로 해도, 아시겠습니까? 결코, 안, 결단코 아니지, 여러분. 이런 의미가 나오는 거예요. 자, 어쨌든 간에 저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에 보시면 제가 이 by no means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거기를 한번 살펴보시고요. 이 by는 여기서 기준을 나타낸다, 기준. 그러니까 어떠한 기준은, 어, 아, 어떠한 방법을 기준으로 삼는다 해도 이 말이에요, 여러분. 어떠한 어, 방법이나 수단을 기준으로 한다 해도 절대로 되지 않아. 여러분, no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해되셨죠, 여러분? 자, 한 번 더 홈페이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 설명을 제가 잘 해놨으니까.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she is not a good teacher by any means. 자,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she is not a good teacher. 그녀는 좋은 선생이 아니야. 뭘 기준으로 봐도, 어떠한 방법으로 기준 삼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이해됐습니까? 어떠한 방법으로 기준을 삼아도 그녀는 좋은 선생이 아니야. 이런 기준? 뭐 애들을 잘 가르치나? 예쁜, 예쁜가? 학교 일찍 오는가? 어떠한 기준이나 방법을, 어떠한 방법이나 어, 수단을 기준으로 봐도 그녀는 좋은 선생이 아니야, 여러분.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by no means가 그런 의미를 갖는 거예요. 그래서 not any 또 이렇게 돼 있죠, 여러분. 자, 합쳐보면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 합쳐보면. 자, 합쳐보겠습니다. 그러면 she's a good teacher by no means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by no means. 자, 이런 문장은 굉장히 아, 싫은 문장이죠. 그래서 앞에는 그녀는 좋은 선생님이야. 어, 결코 그렇지 않아, 여러분. 그렇죠? 좋은 선생이라고 해놨다가 결코 그렇지 않아. 어떠한 기준으로 봐도 아니야. 여러분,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니까 이런 문장은 전혀 써서는 안 된다. 자, 바꾸면 당연히 전노명이 앞으로 와야 된다 그랬죠. By no means. 그렇죠? 어떤 수단이나 어떤 방법을 기준으로 봐도 됐습니까, 여러분? 그 다음에 is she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비동사 앞으로 나니까 is she a good teacher 이렇게 되는 거죠. Good teacher. 나머지 똑같습니다. 어떤 방법으로 봐도 아니야. 그녀는 좋은 선생이. 아시겠습니까? 어떤 기준으로 봐도 그녀는 아니야. 좋은 선생이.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요. 좋았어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전치사가 또 나와요, 여러분. 제가 강의할 때마다 전치사를 굉장히 강조하는데 그만큼 문법, 영어 구석구석 요소 요소마다 전치사들이 자리를 이렇게 틀어잡고 앉아있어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전치사를 열심히 공부하셔야 된다. 자, 다음. 아, 좋았어요. 이번에는 어, at no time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At no time.
자, 전치사 또 나오잖아요, 여러분. At no time 여러분 어떻게 이해하실 겁니까? 자, at no time. 이 at은 말이에요, 여러분. 제가 또 설명을 드려야죠. 이 at도 어, 이 홈페이지에 가면은 여러분 제가 전치사 설명을 드렸는데 at도 설명이 있어요. 이 at은 말이에요. 굉장히 짧은 순간을 가리킬 때 at을 나타내요. 그래서 어, 이 그래프의 모습 아시겠습니까? 실시간으로 변하는 어떤 그래프의 모습, 심장 박동수, 여러분 이런 것을 다 뭐로 보는 겁니까, 여러분? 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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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t. 자, 그러니까 이 시간이라는 개념이 있으면 이 시간 속에 하나의 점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시간, 시간, 순간, 순간. 그 순간, 순간이 바로 뭡니까? 어떤 의미야? at의 느낌이란 말이에요. At. 아시겠습니까? 자, 어쨌든 꼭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어요? 이 유료 강의만큼이나 제가 올려놓은 그 전치사에 관한 글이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여러분. 자, 그래서 아, 이 at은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At. 매 순간을 나타내는 거예요, 여러분. 매 순간. 이해되셨습니까? 어. 이 ever하고도 여러분 어, 비슷한 건데 이 ever, 어, wherever, whoever 여러분 할 때 여러분 이 매 순간을 여러분 제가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ever가. 그죠? 그래서 ever, I have never 할 때 never, ever 여지, 여지껏 뭐 해본 적이 없어. 이 말은 여태까지 매 순간마다 그걸 해본 적이 없어. 자, 이런 느낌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이 at no time은 어, 매 순간이라는 의미예요, 여러분. At은 매 순간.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보세요. 매 순간 여기도 여기도 time 있으니까 그죠? 어, 보세요. At six o'clock, at six. 그럼 여섯 시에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일곱 시? 아니야. 여섯 시 오십오 분에? 아니야. 딱 그 순간에 여섯 시에 그 지점에 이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자, 좋았어요. 근데 at time은 뭡니까, 여러분? 모든 시간을 말하는 거죠, 여러분. 모든 시간. 아시겠습니까? At time이니까 모든 순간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보세요. At six o'clock 하면 일곱 시를 나타냅니까? 아니에요. 여덟 시를 나타냅니까? 아니에요. 여섯 시가 되는 그 순간이 바로 at six o'clock입니다, 여러분. 이해됐습니까? 그럼 보세요. At time. Time은 때이죠, 때. 모든 시간을 나타내요. 그래서 at time 하면 모든 시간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모든 시간에. 이해되시죠? 모든 시간에 아니야. 절대로 아니야, 이 말이죠. 그러니까. Never랑 똑같은 말이에요, 여러분. Never. 왜냐면 ever는 모든 순간이라 했죠. 모든 순간이 아니야. 그러니까 뭐야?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순간에 아니거든. 그러니까 여러분 뜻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Never. 결단코 아니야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해됐습니까? 한순간도 아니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죠? 다시 한번요. At time 하면 모든 순간을 나타내요, 여러분. At, at, at 한 점, 한 점, 한 점, 한 점 이렇게 된다 그랬죠? At time 모든 순간에 아니야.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모든 순간.
항상 그렇지 않아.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해, 이해됐으면 모든 순간에 그렇게 되지 않아. 여기까지 이해되죠? 그래서 at no time은 다른 말로 하면 한마디 쭉 그냥 never랑 똑같아요. 왜? Not ever니까 ever도 모든 한순간순간이 연결돼서 어, 항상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한순간순간. 한순간도 아니야. 아시겠습니까? 똑같은 의미지, 그러니까. 모든 순간. 아시겠습니까? 모든 순간에도 아니야. 이해되죠? 그러니까 never랑 어때? 느낌이 똑같은 거야, at no time은. 자, 이해되셨습니까? 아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전치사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이 이 전치사를 이해를 못하면 at no time 그냥 외워야 돼, 이거. 아, at no time은 never구나, 이렇게. 그죠? 근데 이해를 하란 말이에요. 이해를. 아시겠어요? 자, 예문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좋았어요. 자, he doesn't look happy. 그죠? At any time. 언제든, 언제나 이 말이죠. 언제나, 언제든지. 보세요, 여러분. Anytime이라니까 어떤 때에도 이 말이죠. 그죠? 어떤 순간에도 이 말입니다. 어떠한 순간에도 그녀는 행복해 보이지가 않아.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항상 그녀는 결탄코 행복해 보이지가 않아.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여러분? 그래서 전치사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이해됐습니까? 근데 조금 있으면 왜 전치사가 또 더 중요한지 더 뼈저리게 느끼실 거예요. 이제 보세요. 그래서 he doesn't look happy. 그녀는 행복하게 보이지 않아. At any time. 어떤 시간에라도, 그죠? 어떤 때라도 그녀는 행복하게 보이지가 않아. 항상 불행해 보여 이 말이죠, 여러분. 이해되죠? 자, 어쨌든 간에 여기서 not any를 줄이면 no가 되니까, 자, 여기서 여러분, 아, 이렇게 이렇게가 되죠. He looks happy at no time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마찬가지로 문장이 거지같이 되죠. He looks happy. 그는 행복해 보여. 어, 결단코 그렇지가 않지, 여러분. 그는 행복해 보여. 결단코 그렇지가 않아. 어, 한순간도 그렇지가 않아. 그는 행복해 보여. 한, 한순간도 그렇지가 않지. 여러분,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입니까? 이해 안 되죠? 그러니까 at no time 문장이 앞으로 가는 순간 이제 부정의 의미가 음, 충분히 살아나는 거죠. 자, 갑니다. At no time. 그 다음에 여기 looks가 왔어요. 그럼 필요한 거 뭡니까? does. 그 다음에 he, 그 다음에 look, 그 다음에 happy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 이해되셨죠, 여러분? 결단코 어, 한순간이라도 어, 그렇지 않아. 그가 행복하게 보이는 것은. 한순간도 그렇지 않아. 그가 행복하게 보이는 것은. 이해되셨습니까, 여러분? 자, 그래서 at no time은 never랑 똑같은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조금 전에 배웠던 by no means도 마찬가지죠. 어떤 기준으로 보더라도, 그죠? 어떤 수단을 기준으로 삼아도, 아시겠습니까? 결단코 이런 느낌이 들어간다고요. 이해되셨습니까? 좋았어요, 여러분. 자, 그래서 제가 전치사가 중요하다고 여러분에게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도 아마 느끼시겠, 느끼셨죠? 어, 왜? 전치사가 매 순간순간마다 이렇게 튀어나오니까, 그죠? 문법 할 때마다 전치사는 항상 숨어 있어, 거기에. 그죠? 그래서 우리를 어렵게 만들어. 그래서 우리가 어, 문법을 어, 이해도 못하고 무조건 암기하게끔 만드는 요소가 바로 뭡니까? 전치사. 그래서 이 전치사를 잘 알아야 되겠다, 여러분. 이해되셨습니까? 좋았어요. 아, 좋았어요, 여러분. 아, in no time. 자, 다음 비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At no time. 어떻습니까? 한 끗 차이라고 하죠, 여러분. 한 끗 차이. 여기는 at, 여기는 in. 이 한 끗 차이 때문에 의미가 확 바뀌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근데 누굴 알아야 되는 거야? 전치사를 알아야 돼. 왜? No time, no time 똑같아. 아시겠습니까? 앞에는 in, 뒤는 at. 차이점이 뭐야? 모르겠어. 그냥 외우자. 아시겠습니까? 자, 보세요. 여기서 우리는 at no time이 never라는 건 배웠죠, 여러분. In no time은 never의 의미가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완전히 반대 의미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아, 저것도 외워야 되나 봐. 또 이렇게 생각하신다니까. 자, 외우지 마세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자, in no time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in no time은 그냥 soon 이렇게 됩니다. soon. At no time은 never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렵다고 영어가. <laughs> 그죠, 여러분? 그러니까 영어가 어렵잖아. 이렇게 또 말씀하신다니까. 안 어려워요, 여러분. 자, 보세요. 자, in five minutes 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제가 다 전치사 어, 홈페이지에 다 어, 있는 내용이에요, 여러분. 있는 내용 아시겠습니까? 없는 내용이 아니야. In five minutes 하면 뭡니까, 여러분? 오 분 뒤에 이 말이죠. 오 분 후에. 이해됐습니까? 자, 이것도 제가 이렇게 원으로 그려서 설명한 거, 설명드린 것 같은데, 여기가 영이에요, 여러분. 가운데. 여기서부터 이 원 외곽까지 뭡니까? five minutes, five minutes. 그러니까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오 분 후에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 오 분이라는, 이 오 분이라는 테두리 내에 이렇게 되니까 오 분 후에 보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어, in five minutes. 됐죠? 좋았어요. 자, 근데 보세요. 이제 이번에 in no time 갑니다, 여러분. In no time. 자, 여기는 보면 in five minutes에서 오 분의 시간이 경과한 후에 이런 느낌이잖아요, 여러분. 오 분의 시간이 경과한 후에. 이해되죠? 근데 여기 보세요. 경과할 시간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 No time. In no time. 경과할 시간이 있어, 없어? 없잖아. 여기는 경과할 시간이 오 분 있는데. 이해됐습니까? 여기다 five hours 이렇게 써봐요. 그러면 다섯 시간 경과할 시간이 남아있잖아. 이해되십니까? 근데 여기는 in no time. 시간이 없어, 경과할 시간이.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곧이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곧. 바로. 당장.
아시겠습니까? 곧, 당장입니다. In no time이. 이해되셨어요? 왜? 지나갈, 경과할 시간이 없어. 그죠? 야, 오 분 뒤에, 야, 오 분 뒤에 할게. 이해되십니까? 그럼 오 분 이제 시간이 남은 거야. In no time. 시간이 없어. 경과할 시간이 없어. 그러니까 지금 해야 돼. 당장 해야 돼. 곧 해야 돼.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그래요. 그래서 in no time은 곧, 당장 이런 느낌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요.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전치사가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 한 끗 차이잖아, 한 끗 차이. In no time, at no time. 그럼 이제 외워놓고 나중에, 아, in no time이 never인가, at no time이 never인가 또 이러고 있다니까. 그죠? 왜? 원리를 모르고 그냥 외웠으니까. 자, 그래서 in no time은 뭡니까? Soon이라는 의미예요, soon. 아시겠죠, 여러분? 자, 이게 부정어입니까? 그러니까 in no time이 in no time이 부정어입니까? 아닙니까? 부정어가 아니잖아. 곧 이렇게 올 거야. 이해되셨죠, 여러분? 부정어 아니에요. 자, 한번 예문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예문 뭡니까? In no time. 곧 어, 어, he will come back. 그죠? In no time, 곧. 다른 말로 뭡니까? Soon. He will come back. 걔 올 거야. 이해되셨죠, 여러분? 그래요. 그래서 in no time 다음에는 아, 도치가 일어나지 않죠. 왜? In no time이라는 말 자체가 어떻게? 곧, 당장 걔 올 거야. 돌아올 거야. 이 말이니까, 여러분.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요. 그래서 한 끗 차이가 굉장히 이렇게 어렵잖아요. 그죠? 만약에 뒤에 단어가 막 바뀐다든가 이러면 우리가 좀 이해를 할 텐데 똑같은데 앞에 at이냐 in냐에 따라서 뜻이 완전히 어, 어, 천차만별이 되는 거죠. 여러분. 이해됐습니까? 완전히 달라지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이해가 이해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영어가 또, 또 어려워지는 거지. 자, 그래서 즉시, 곧, 당장. 자, 이 말입니다, 여러분. 왜? 흐를 시간이 없어. 그죠? 시간에, 시간이 흐를 겨를도 없이 그가 올 거야, 이 말이니까 곧 올 거야, 이 말이라고, 여러분. 이해되셨죠? 좋았어요, 좋았어요. 자, 그 다음, 또. 자, 이, 여, 여기까지 하면 이제, 전, 전노명 끝나나요, 이제? 어, 여기까지 하면 전노명 끝나겠네요, 여러분. 아, 이거 시간이 좀 많이 흘렀는데. 자, 이거 only까지 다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자, 어, on, no account. 자, 이렇게 되는데, on no account. 자, 여기까지 하면 전노명 끝납니다, 여러분. 이 account는 말이에요. 뭐, 이유, 근거, 뭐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어요? 이유, 근거, 뭐 이런 뜻인데. 자, 그럼 여기 on이 또 문제네요. on, on. 여러분, on은, 어, 여러분, 이, 이런 숙어 보셨습니까? 이런 숙어? Based on. 그죠? 어디 어디에 기초를 두다란 말이죠. 어디 어디에 기초하고 있다. 아시겠습니까? on의 그런 느낌이 있어요, 여러분, 원래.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기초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떠한 이유를, 어떠한 이유에 기초를 두더라도 이 말이에요, 여러분. 어떠한 이유에 기초를 두더라도 안 돼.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여기 있는 이 account는 뜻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아, 뜻이 굉장히 많아. 이건 여러분이 공부해야 돼. 아시겠어요? account는 뭐 일상생활에도, 일상생활에도 많이 쓰는 단어니까. 자, 근데 그 중에 이유 또는 근거, 자, 이런 뜻이 있어요, 여러분. 원인. 그러니까 어떠한 이유에, 그죠? 어떠한 이유에 근거를 두더라도 절대 안 돼. 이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어떠한 근거에, 아, sorry, 어떠한 이유에 근거를 두던지 안 돼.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좋았어요. 좋았어요. 자, 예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문이 뭡니까? 예문. 아, 좋았어요. 자, 예문이 I won't give you money on any account. 자, 이렇게 됐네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 나는 너에게 돈을 주지 않을래. 여기까지 하면 여러분, 그죠? 나는 너에게 돈을 주지 않을 거야. 뭘, 뭘 기초로, 뭘 기초로 해서 어떠한, 그죠? 이유를 기초로 해서도 너에게, 아시겠습니까? 어떠한 원인, 어떠한 이유를 기초로 한다 할지라도, 아시겠습니까? 너에게 돈을 주지 않을 거야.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그래요. 어떠한 원인이나 어떠한 근거, 어떠한 이유에 기초를 해서, 그죠? 어떠한 이유에 기초를 해서라도 나는 너에게 돈을 주지 않을 거야. 이해되십니까? 어, 안 주려고 하는 어, 이유를 막 찾아내고자 하는 막 그런 느낌이 나죠, 여러분. 그래서 어떠한 이유에 근거를 두더라도 너에게는 돈을 안 줄 거야, 이 말이에요. <laughs> 여러분 아시겠어요? 어, 자, 그래서 어, 가보겠습니다. 어, 그러면 어떻게 되는 얘기예요? I will give you on no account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자, 어떻게 된다는 얘기 앞에는 나는 너에게 돈을 줄게 이래놓고는 뒤에는 on no account, 어떠한 기, 어떠한 이유에 기초를 해도 안 돼. 어떠한 기초를 두어도 안 돼. 아시겠습니까? 어떠한 어, 원인의 기초를 두어도 안 돼. 앞에는 준다라는 건 뒤에는 안 된대. 말이 안 되죠. 자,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on no account가 앞으로 가야 되겠어요. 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On no account. 다음은 도와준 동사 여기 will 있으니까 will I 이렇게 되는 거죠. Will I give you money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떠한 이유의 근거를 두더라도 하지 않을 거야. 내가 주는 것을. 어, 여기 you가 빠졌네요. 너에게 돈을. 자,